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마늘밭인데 요즘 이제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금 제가 이제 먼저 가무를 때 물 주면서 이렇게 이제 물로 쏴가지고 비닐로 찍고 이렇게 마늘이 얼마쯤 생겼나 봤더니 이제 하루가 다르게 커지고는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다 약을 제대로 잘 줬어야 되는데 마늘 잎마름병도 걸리고 흑성병도 걸리고 막 그랬는데 약을 한 번밖에 안 줬더니 완전히 백 퍼센트 치료가 안 돼가지고 요번에 비 맞더니 또 이파리가 또 저 노랗게 말라가고 그래가지고 약을 한번 주면은 좋은데, 음, 현재는 약을 한 번밖에 안 줬더니 이렇게 이제 상태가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. 원래 이제 마늘 캘 때까지 이파리가 싱싱하고 마늘 잎이 노랗게 단풍 들 정도로 돼야 마늘 밑이 잘 들게 됩니다. 이쪽이 이제 홍산 마늘이고 이쪽이 한지형 육종 마늘인데, 한지형 육종 마늘이나 홍산 마늘이나 똑같이 비슷하게 이파리가 이게, 이게 끝, 끝이 타는 것 같습니다. 요거는 이제 한지형 육종 마늘인데 이제 홍산 마늘을 또 이렇게 캐놓은 게 있으니까 그쪽 이렇게 흙을 치운 게 있으니까 한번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홍산 마늘인데 홍산 마늘하고 한지형 육종 마늘하고 이제 비슷한데 글쎄 홍산 마늘이 조금 더 큰 것 같기도 한데 앞으로도 이제 유월 한 이십 일 정도 돼야 이제 마늘 수확을 하니까 이제 지금 이제 수분도 충분하고 그래서 이제 마늘이 하루가 다르게 더 커질 텐데 이제 지금보다는 저 마늘이 더 커가지고 요런 정도 되면은 앞으로 이십 일 후면은 이 종이컵에 올려놔도 들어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.